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입사를 해서 현대모비스에서 많은 경험과 추억이 있었는데, 물론 저도 공장에서 근무를 했었고 이곳 연구소에서 근무를 해봤었고 아까 발표했던 해외 법인의 한 곳에서도 근무를 해봤습니다. 저한테는 정말 best of best입니다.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현대모비스는 제가 첫사랑입니다. 저 첫사랑을 놓치기 싫은 거고 떠나기 싫어서 아직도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같은 경험을 여기 계신 분들이 같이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 부분 그렇게 말씀드릴까요?
예, 감사합니다. 저도 한 15년 뒤에는 이 자리에서 이런 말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예, 저도 현대모비스가 저희 첫 직장이고 지금까지는 아직 저의 첫사랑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도 노력하는 모습을 팀장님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희는 FAQ라 그래서 사전에 많이 질문하는 질문들을 가지고 와서 발표하는 게 아니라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의 어떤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자 오늘 이 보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뽑아서 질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노란색인데요. 혹시 채용 시에 지방대학교 학생들이라고 전형에 불리하게 작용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예, 많이들 질문하시는 질문인 것 같은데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가 공식적으로 외부에 발표는 잘 안 하지만 항상 고민하는 부분입니다. 저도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지방에서도 근무를 해봤었는데, 저희 현대모비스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지방 사업장이 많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울산, 창원, 김천, 천안, 그리고 진천, 다양한 생산 공장들이 있기 때문에 지방대생이라고 해서 결코 저희가 차별을 둔다든지 그런 부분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가 보려고 하는 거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가치를 적극적으로 가져가실 분에 대해서 뽑기 때문에 전혀 지방대생이라고 해서 차별은 두고 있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한 가지 보여주시겠습니까? 첫 번째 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기회 감사합니다. 예. 보통 공대생들은 토익이 낮은데 모비스는 토익 비중이 얼마나 되나요?
저희가 토익에 대한 커트라인은 별도로 갖고 있지 않습니다. 단지 저희가 보려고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학창 시절에 얼마나 그 수업이라든가 그 과정을 제대로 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보기 위해서 영어 성적을 제출을 해달라는 부분이고요.
글로벌 역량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물론 영어 잘하면은 좀 더 낫겠죠. 그런데 그 부분은 충분히 회사에 오셔서도 충분히 본인이 더 준비하시면 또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학에 대한 부분은 커트라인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최근에 저희가 공고가 나오고 난 뒤에 채용 사이트에 포털 가서 많이 봤습니다. 현대모비스 채용 스펙 해가지고 좀 그거는 물론 장사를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믿지 마시고요. 제가 최대한 그 부분은 안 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토익을 어떻게 하면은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찾고자 하고 있습니다. 토익을 자꾸 보다 보니까 토익위원회만 돈 버는 것 같아가지고 토익 준비하시는데 시간도 많이 들을 건데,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고 저희가 현대모비스에서 글로벌 역량을 찾고자 하는 거는 그 부분을 얼마나 대인 이해에 대한 능력을 얼마나 흡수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보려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몇 가지 부가 설명을 드리자면요. 채용 사이트에 Q&A 토익에 관련된 점수, 영어 어학에 관련된 점수가 많이 들어오는데요. 어학의 기준은 없습니다. 정말 낮은 커트라인은 없고요. 누구든지 어학에 자신이 없지만 나를 더 부각시켜서 설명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원 다 지원 가능하고 저희 회사가 토익 점수가 낮다거나 없다고 해서 탈락시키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네, 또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질문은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예, 품질 또는 연구개발 각 티어가 궁금합니다. 근데 이거는 모든 분들이 질문하시는데 어느 분야의 티어가 맞는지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예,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R&D에서 저희가 채용 설명을 하다 보니까 물론 공대생들도 많이 오시겠지만은 그 이외에 인문계열, 상경계열도 오셨을 겁니다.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올해 채용에서 R&D와 플랜트 운영 쪽에서 다수 인원을 뽑겠다는 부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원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정확하게 2주 전에 상반기 부분 신입사원들이 현업에 배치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과정이 끝나고 하반기 공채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조금 이른 감이 좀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채용 규모라든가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채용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확정이 될 거고요. 인원에 대한 부분은 전년 대비 유사한 수준으로 뽑을 예정입니다. 최대한 많이 뽑아야지만 또 여러분들과 좀 더 많이 뵐 수 있을 것 같은데, 본부별 TO라든가 R&D TO라든가 그런 부분들은 아직 확정이 안 됐습니다. 제 힘 닿는 대로 최대한 많이 뽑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비슷한 질문이 많아서 좀 고민하시는 것 같고요. 절대로 질문을 고르셔서 대답을 하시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 좀 긴데요. 실질적인 소위 스펙이라고 하는 것이 입사에 얼마만큼의 영향을 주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입사 지원 시 자기소개서는 어떤 점을 중점으로 작용해서 작성해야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질문이 상당히 긴데요. 예, 이것 또한 Q&A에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질문을 좀 상세하게 들으셔서 나중에 친구나 아니면 같이 지원하는 스터디 공부하시는 친구들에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스펙. 그 스펙이라는 게 과연 그 사람의 가치를 표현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모비스에서 생각하는 인재는 토익 990, 학점 4.5, 해외 경험 있고 그런 부분을 뽑는 건 아닙니다. 저희가 뽑고자 하는 부분들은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가치를 정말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갈 수 있는 사람을 뽑고자 하는 거지. 사실 저도 물론 뭐 비하인드 스토리지만은 그렇게 공부도 잘 하지 못했었고 어학도 그 당시에 그렇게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와서 열심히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스펙에 대한 부분은 저희도 별로 저희 직원들끼리 이런 부분은 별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단지 얼마나 여러분들이 자소서에 제대로 담아주셨는지, 여러분 물론 계시겠지만은 저희가 자소서를 읽다 보면은 왜 거기서 현대자동차가 나오고 삼성전자가 나오고 <laughs> 물론 여러분 심정 다 이해합니다. 저희가 자소서도 다 보다 보니까 정말로 모비스 오고 싶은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 거지, 저희가 자소서를 보면은 아마 대부분 현대자동차가 9일, 기아차가 10일, 저희가 10일 뭐 하다 보니까 이제 급하니까 다 copy and paste 하셔가지고 넣다 보니까 제가 요구하는 질문에 맞지 않는 글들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 부분은 좀 참고해 주시고, 자기소개서는 <clears throat> 저희가 주로 제시했던 부분은 여러분들의 어떤 구체적인 사례, 경험, 그 부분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기가 갖고 있는 장점에 대한 부분을 잘 말하셔가지고 그 사례, 경험 위주로 말씀해 주십시오. 각오라든가 모비스 칭찬, 그거는 마이너스 요인입니다. 그리고 저희 자소서는 서류 접수가 끝나면은 저희가 현업팀의 실무 과장님들을 불러서 TFT를 만들어서 교차로 해서 여러분 자소서를 각 항목별로 점수를 부여해서 서류 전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그 과장님들께서 채용 시즌이 되면 상당히 피곤해 하시거든요. 다들 모이셔서 좁은 방에서 컴퓨터 앞에 8시간, 9시간씩 자소서만 읽으세요. 근데 그 자소서에 팀장님이 말씀하셨듯이 현대 자동차에 가고 싶습니다. 기아 자동차에 가고 싶습니다. 현대중공업에 가고 싶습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자소서 쓰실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자기 자소서를 한 번 더 보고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반기 때 뽑았던 인원들을 보시면 이런 질문을 별로 안 하실 것 같은데요. 예, 통상 많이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모비스 남녀 비율은요?
여러분 공대에 지금 기획과의 여학생 비율이 얼마나 됩니까? 한 10% 되나요? 예, 조금은 이제 제 다닐 때만 하더라도 공대 여학생은 정말 한 100명 중에 한 두세 명? 그 정도였거든요. 최근 들어서 이제 공대 쪽으로 많이 가시던데, 저희가 R&D, 저희가 소비재 산업을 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로 뽑는 포커스가 공대 쪽이다 보니까 공대생들이 좀 많았던 부분이고요. 그러면 그 이외의 부분에서는 저희가 여성 인력을 많이 뽑으려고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반기에 제가 111명이 들어왔었는데 그 중에 신입사원 여사원이 한 30명 정도, 채 30%는 안 되지만은 그 정도의 비율로서 뽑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절반은 여자인데 여자를 50% 뽑아드려야 되는데 공대의 50%가 되는 날 모비스의 여직원도 50% 될 겁니다.
예, 실질적으로 그 여직원들이 상당히 적은 편이긴 해요. 근데 저희가 자기소개서, 이력서를 받고 나서 보면 여성 비율이 적은 것도 사실이고요. 그리고 여성분들이 지원하는 분야가 그 많은 부분 중에 왜 그렇게 다들 한 곳으로 몰아서 지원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나는 꼭 서울에 있고 싶고 인사총무나 AS 부품 영업을 하겠다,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적은 10%의 인원들이 다 같이 같은 부분에 지원을 하셔서 최종적으로 조금 뽑혔을 때 그런 얘기들을 하세요. 나는 여자니까 모비스에 불합격을 했다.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실질적으로 저희는 그렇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예. 이 질문은 5개사 어느 recruiting을 가도 나올 것 같은데요. 예, HMAT 궁금합니다. 공부 팁 좀 알려주세요. 근데 HMAT가 현대모비스 Aptitude Test는 아니고요. 예, 현대모터그룹 Aptitude Test를 줄인 약자입니다.
저희가 기존에는 그 현대기아차에서는 그 HKT를 썼는데 저희는 별도의 외부 기관에 의뢰를 해서 별도의 인적성 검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올 상반기부터 저희가 5개사가 별도로 그 각사의 핵심 역량을 도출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인적성 검사 문제지를 개발했습니다. 저도 그 문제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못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처음일 겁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아마 시중에 나와 있는 사트라든가 다른 뭐 인적성 검사 문제 유형은 비슷할 겁니다. 아마 인성검사라는 부분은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은 그 신뢰성, 허위성에 대한 부분을 측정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 대한 부분, 보는 부분은 인성에 대한 부분은 솔직하게 측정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적성검사에 대한 부분은 통상 보면은 많은 문제를 푸는 유형이 있을 거고 아니면은 정확하게 푸는 유형이 있을 겁니다. 제가 정말 죄송한데 그 유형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시험 치고 나면은 여러분 후배들한테 그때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단 10월 6일 날 HMAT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아직까지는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모두가 같은 라인에 서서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 누가 더 유리하고 불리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가지고 있던 그런 능력들을 시험장에서 보여주신다면 그것만큼 또 공정한 평가가 없을 것 같고요. 돈이 많은 학생이라서 과외를 받고 책을 사고 공부를 해서 잘 보는 게 과연 정말 들어와서 일을 잘할까, 그렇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동일선상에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왜 디자인은 설명이 많이 없나요?